그 다음에 그러면 이제 계획 설계의 성과물을 작성하는데 이제 계획 설계를 정리하고 검토하는 것을 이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네. 이제 계획 설계가 법규 제약 범위 내에서 목표치에 근접하게 얻어지면은 그 다음에 이제 머릿속에서 이렇게 그리고 이루어지고 도면상에는 어저께 흩어져 있는 내용들을 보기 좋게 전달하기 위해서 정리를 하게 되죠. 그래서 그러면 이제 어느 정도 표현력을 갖춘 도면으로 완성해야 된다는 것을 말씀을 드리고요. 당연히 그렇게 하게 되겠죠. 그리고 정리를 해가는 중에 간과했던 것, 내용이나 이제 누락한 사항들, 이런 것들, 미흡하던 내용들을 보완이 필요한 부분, 애매한 부분들을 보다 이제 진전시켜, 발전시키죠. 디벨롭 시켜서 구체해 가게 됩니다. 도면으로 작성하면서. 그래서 급히 진전시킨 계획 내용을 주어진 시간만큼 이제 검토를 다시 하게 되죠. 정리하면서. 그래서 요구 조건이나 상황에 따라서 그 설정했던 계획 내용이 당위성을 다시 한번 살펴보게 되는 거예요. 당연히 이렇게 당연한 것이, 이렇게 하는 것이 당연한가? 그걸 다시 한번 따져보면서 정리를 한다는 얘기죠. 그래서 자신이 풀어낸 계획 설계 내용하고 각 부분이 적정한 선택과 결정이었는지를 재확인하게 된다 말씀드리죠. 계획 설계 내용을 정리는 도면 내용 표현의 정리부터 표현이요. 그죠? 그리고 이제 도면 작성 매뉴얼에 따라서 각종 도면 표현 내용을 누락시키지도 않도록 하시고, 치수, 실명, 그리고 설명을 위한 문자 표기 등을 표기하다 보면 누락된 선들을 인식하게 되죠. 따라서 정리 과정을 통해서 일부 계획 설계 내용도 보다 발전시키게 되죠. 그래서 도면 정리가 되면은 그 다음에 이제 설계 도면에서의 구색이 나타나게 되죠. 아, 이렇게 설계 도면 답구나 하는 것을, 그렇게 되는 것이죠. 네.